아내의 이름은 천리향, 손택수. 세상에 천리향이 있다는 것은 세상 모든 곳에 천리나 먼 거리가 있다는 거지. 한 지붕 한 이불을 덮고 사는 아내와 나 사이에도 천리는 있어. 등을 돌리고 잠든 아내의 고단한 숨소리를 듣는 밤. 방구석에 처박혀 핀 천리향아. 내가 서러운 것은 진하디진한 향기만큼 아득한 거리를 떠오르게 하기 때문이지. 얼마나 아득했으면 이토록 진한 향기를 가졌겠는가. 향기가 천리를 간다는 것은 살을 부비면서도 건너갈 수 없는 거리가 어디나 있다는 거지. 허나 내가 갸륵한 것은 연애 적부터 궁지에 몰리면 하던 버릇. 내 숱한 거짓말이 짐짓 손가락을 걸며 겨울을 건너가는 아내 때문이지. 등을 맞댄 천리 너머 꽃망울 터지는 소리를 엿듣는 밤. 너 서럽고 갸륵한 천리향아.